안녕하세요. 저는 건우요입니다. 어어이. 오늘 해볼 장난감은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바로 가보도록 하죠. 출발! 짜잔! 제가 지금 이렇게 대진표를 세운 이유가 오늘 바로 할 게 지금 베이블레이드 최강의 팽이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누가 제일 세다고 예상하시나요? 음, 제 생각에는 아마 얘가 이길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럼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세이버샤크와 크라이스 사탄입니다. 슛! 슛! 오, 지금 배틀이 시작했어요. 와, 지금 엄청난 배틀이 되고 있습니다. 엄, 오, 예, 누가 이길지 막상막한데요? 아, 지금 크라이스 사탄이 질 것 같은데, 아, 어, 세이버샤크가 이기면서 크라이스 사탄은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러므로 크라이스 사탄은 앞쪽 대진표로 내려가게 되는군요. 다음은 블레이즈 라그나로크와 지크 엑스칼리버입니다. 베이 대 베이죠. 슛! 슛! 어, 배틀이 시작됐어요. 오, 엄청나게 공격을 퍼붓는데요. 오, 오, 질 것 같지 않은 기분. 오, 두 팽이 다 막상막한데, 아, 지크 엑스칼리버가 이기고 말았군요. 지크 엑스칼리버는 앞쪽으로 가서 세이버샤크랑 곧 겨루게 될 겁니다. 세 번째는 레전드 스프리건과 통바퀴입니다. 저, 자, 배틀 시작됐어요. 과연 누가 이길지? 오! 아, 그냥 싱겁게 레전드 스프리건이 이기고 말았군요. 이로써 레전드 스프리건이 이렇게 대진표로 내려가게 됩니다. 예선 마지막 경기 위닝 발키리 대 그 블레이징 스톤입니다. 어, 에, 이거 팽, 자이로카 최강이랑 베이 최강이 이, 붙네요. 슛! 슛! 두 팽, 두 최강 팽이 붙었어요. 어어! 발키리가 over finish 됐군요. 이로써 블레, 이로써 자이로카 최강, 블레이징 스톰이 베이 최강, 위닝 발키리를 꺾고, 예, 이제 올라가서 레전드 스프리건과 붙게 됩니다. 준결승 일 차전 세이버샤크 대 지크 엑스칼리버. 위닝 발키리보다 약하긴 하지만 그러면 이인자죠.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함, 시작합니다. 가라. 어, 어, 잠깐만요. 시작. 출발. 오, 붙었어요. 오, 누가 이길지?
아, 지크 엑스칼리버가 시, 싱겁게 지고 말았군요. 이로써 자이로카 이 인자가 어, 베이 이 인자를 꺾고 결선에 진출하게 됩니다. 드디어 준결승 이 차전 블레이징 스톰 대 어, 레전드 스프리건. 과연 과연 둘 중 누가 이 결승전에 올라간 세이버샤크와 붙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출발! 아이고, 실수로 위닝, 위닝 발키리를 해버렸네요. 잘못, 죄송합니다. 자, 갑니다. 오! 와, 와, 슛하자마자 그냥 끝내버렸습니다. 이로써 블레이징 스톰이 레전드 스프리건을 꺾고 결승전으로 세이버샤크와 맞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바로 자이로카 일 인자와 이 인자의 배틀 과연 바로 가보도록 하죠. 출발! 자이로카들의 대결이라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슛! 한 번 더 슛! 오, 두 자이로카 붙었습니다. 와, 근데 지금 블레이징 스톰이 상대적으로 어, 압박감이 심해요. 어, 지금 중앙에서 있는 블레이징 스톰. 아, 지금 회전력 올리고 있죠. 어, 지금 오래 걸리는데요. 잠시만요. 드디어 끝나갑니다. 아, 지금 너무 오래 걸려서 이게 시간 좀 단축했거든요. 어, 과연 누가 이길지. 오, 오! 와, 예상외로 지금 세이버샤크가 이겼습니다. 이로써 최강의 페인은 그, 이 녀석, 세이버샤크가 되었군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